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2.5톤 덤프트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20년식으로 현대 마이티 큐티 단축 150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요즘은 2.5톤 덤프도 특장이나 탑 등을 내린 후 덤프로 구조 변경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현재 보시는 덤프는 현대에서 정품으로 나온 타입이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4년 정도 지난 덤프트럭인데, 덤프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하부 프레임 부식이 일어난 곳 전혀 없다고 할 수 있고, 기본 소모품인 타이어 부분도 모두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All New 마이티가 아닌 마이티 큐티로 나와 골목길에서도 자유롭게 운행이 가능하고, 적재함 공간은 일반 All New 마이티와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짐을 적재하는데도 문제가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보시는 바와 같이 도색을 하지 않았음에도 뭐 어디 찌그러지거나 그런 부분도 전혀 없는 마이티 큐티 정품 덤프 트럭이고, 큐티는 현재 단종이 되었지만 뭐 거의 마지막 모델로 나와 차후까지 잔고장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한 2.5톤 정품 덤프입니다. 실주행거리는 5,900km입니다. 현재까지 약 4년 정도 지난 2.5 덤프가 이 정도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 정말 그만큼 손볼 곳 없이 장기간 사용이 가능한 마이티 덤프이니 이 외 부분은 한번 직접 오셔서 작동 및 운행을 한번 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